네, 우리 문장 끝에 đi 또는 nhé를 붙여서 뭔가를 제안하거나 명령하는 문장들 배우고 계시고요. 여러분들이 문장들을 쭉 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거를 쓰던지 딱 꺼내서 바로 일상생활에서 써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활용도가 많은 그런 문장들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볼게요. 자, 창문을 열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창문을 열어줘 또는 창문을 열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좀 손 아랫사람한테 명령을 해볼 거예요. 그럼 얘야, em, 열자, mở. 그리고 뭐를요? 창문을 cửa sổ, em mở cửa sổ. 그리고 문장 끝에 đi 또는 nhé 붙여주면 끝나겠죠. Em mở cửa sổ đi, em mở cửa sổ nhé. 이렇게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여러분들 해볼까요? 얘야, 열자, 창문을. 문장 끝에 제안요. 너무 잘했어요. Em mở cửa sổ đi, em mở cửa sổ nhé. 이렇게 문장 만들 수 있겠죠? 네. 자, 두 번째 문장 가볼게요. 이번에는요. 집중해서 공부하렴 라고 뭔가 진짜 명령이죠. 야, 집중 좀 해. 이렇게 할 때 하는 거예요. 놀라셨나요? <laughs> 자, 그러면 집중하다라는 거 우리가 tập trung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주어가 보면요. 어떤 명령조에는 다 손 아랫사람이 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얘야, em, 그죠? Em, 그리고 집중하다, tập trung이에요. Em tập trung, 그리고 공부할 것을 집중해라 라고 해서 học, 문자 끝에 đi 또는 nhé 들어가겠죠? Em tập trung học đi, em tập trung học nhé 이렇게 되겠죠. 그쵸? 좋습니다. Em 얘야, tập trung học nhé, tập trung học đi 이렇게 하면 집중해서 공부해라 라는 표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해볼게요. 얘야, 너 집중해. 공부하는 거를 제안, 명령 잘하셨어요. Em tập trung học đi, em tập trung học nhé 이런 거죠. 그렇죠? 실제로는 어떨까요? Tập trung đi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겠죠. 좀 부드럽게 말하면 tập trung nhé 이렇게 이게 더 무섭지 않나요? 웃으면서 tập trung nhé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분 anh chị tập trung nhé 아시겠죠? 집중하고 계시죠? 네. Giọng nói của cô đã trở lại một chút. 제 목소리가 좀 돌아왔죠? 네. Nghe được không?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으셔야 되는데. Chắc là ngày mai hay là ngày mốt thì sẽ đỡ hơn. 자, 내일이나 모레 되면 조금 더 괜찮아질 것 같아요. <laughs> Anh chị có thể hiểu được không? 이해하실 수 있나요? Được chứ, 당연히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저에게 메시지 주세요 예요. 그러면 자, 우리 당신한테 말할 거예요. 그쵸? 그럼 anh 또는 chị 그리고 그 사람이 메시지 보내는 거죠. 그래서 메시지 보내요. Nhắn tin. 누구에게? 저를 위해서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cho 대상 tôi 되겠죠. Anh Nhắn tin cho tôi. 문장 끝에 đi 또는 nhé 들어가겠죠. Anh chị nhắn tin cho tôi nhé. Chị nhắn tin cho tôi nhé. 이런 식으로요. 그쵸? Cho tôi đi, cho tôi nhé. 이렇게 제안 갈 겁니다. 자, 여기서는 뭘 썼나요? Anh을 주어로 썼네요. 당신, 남성 당신한테 했어요. 자, 오빠 메시지 보내줘. Anh nhắn tin cho tôi đi. Anh nhắn tin cho tôi nhé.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쵸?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해볼게요. 오빠, 형! 메시지 보내. 나를 위해, 나에게 제안? 잘하셨어요. Anh nhắn tin cho tôi đi. Anh nhắn tin cho tôi nhé. 이렇게 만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일할 준비를 하자. 야, 그만 놀고 일할 준비 좀 하자라고 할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준비, 준비하다 쉬웠죠? 준비, 준비하다 뒤에 동사를 넣어서 동사하는 걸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 làm 할 겁니다. 근데 주어 누구로 만들 거예요? 청자와 화자를 모두 포함한 우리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 chúng ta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준비하자 일할 것을 chuẩn bị làm 이렇게 되겠죠. Chúng ta chuẩn bị làm 그리고 문장 끝에 đi 또는 nhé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해볼게요. 우리 준비하자, 일할 준비, 제안. 잘하셨어요. Chúng ta chuẩn bị làm đi. Chúng ta chuẩn bị làm nhé. 이렇게 만드실 수 있었고요. 자, 그 다음 문장은요. 우리 짐을 싸자라는 거예요. 그쵸? 즉 여행의 마지막 날인가 봐요. 우리 짐 싸자, 짐 싸자 이거죠. 또는 여행 갈 준비를 할 수도 있겠죠. 준비 하면 준비하다 였죠. 자, 그러면 우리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chúng ta 그리고 뭐였죠? 뭔가 이렇게 싸는 거 또는 하나의 패키지 다 뭐였어요? gói 였어요. 그쵸? 그래서 chúng ta gói 짐은요. hành lý 였죠. 그쵸? 그래서 chúng ta gói hành lý đi, hành lý nhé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여러분들이 해볼까요? 제가 한번 다시 해드릴게요. 어려웠으니까 단어가. 우리 chúng ta 짐을 싸자, gói 짐, hành lý 제안 đi 또는 nhé 해서 chúng ta gói hành lý đi, chúng ta gói hành lý đi, chúng ta gói hành lý nhé 이렇게 되겠죠. 그쵸? 네, 문제 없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차례입니다. 자, 우리 짐 싸자, 짐을 제안. 네, 잘하셨죠? Chúng ta gói hành lý đi. Chúng ta gói hành lý nhé. 이렇게 잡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요. 우리 음식을 주문하자 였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라고 한다면 역시나 chúng ta 그리고 불러요. 부르는 거, 주문하는 거 gọi, 음식 món ăn 그리고 đi 또는 nhé로 제안할 겁니다. 그래서 chúng ta Gọi món ăn đi. Chúng ta gọi món ăn nhé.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여러분들 잘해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 부르자, 주문하자. 음식을 제안 잘하셨나요? Chúng ta gọi món ăn nhé. 자, 위에 있는 gọi, 밑에 있는 gói 달라요. 짐을 싸야 하는 거는 gói예요. 그쵸? 그리고 부르는 거는 gọi 아래로 찍히는 겁니다. 네, 스펠링은 같지만 성조가 다른 것 좀 유의해 주세요. 그래서 gói hành lý 하면 짐을 싸다라는 표현이었고요. Gọi món ăn 하면 음식을 주문하다라는 표현이었어요. 요거 두 개 주의를 해주시면서 네, 오늘도 이제 맞춰볼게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 강의를 이번 시간에 맞춰볼 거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우리 금지 표현 가볼 겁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Cố lên nhé!